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충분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것을 원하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환경, 더 많은 사랑, 그리고 때로는 더 나은 나 자신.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얻으려 애쓸수록 그대는 더 결핍을 느끼게 될 것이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진정 부유한 사람이다. 무소유, 무집착, 그리고 자조. 오늘 이 시간은 욕망과 결핍으로부터 마음을 조금 떼어내어 내가 이미 충분한 존재라는 사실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 끝날 때쯤엔 당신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무엇이 되어야 할 필요도 무엇을 가져야 할 이유도 없다. 그저 나로서 충분하다. 무소유는 비워내는 삶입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소유에 집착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얻는 순간 그걸 잃을까 봐 두려워집니다. 좋은 직업, 사랑하는 사람, 사람들의 인정, 심지어는 명예와 자존감까지도. 소유는 보호를 낳고 보호는 불안을 낳고 불안은 고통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장 부유한 이는 가장 적게 원하는 자다. 비워내는 삶이란 자신이 가진 것의 크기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마음의 무게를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욕심이 줄면 마음은 커지고 마음이 커지면 삶은 여유로워집니다. 당신이 내려놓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해탈의 문 앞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자꾸 무언가가 되려고 애씁니다. 성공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완벽한 사람. 그러나 그렇게 애쓰다 보면 지금의 나는 늘 불충분하게 느껴집니다. 나는 아직 멀었어. 나는 부족해. 나는 뭔가 잘못되고 있어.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고 있다면 그대는 이미 충분하다. 사람은 존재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무언가가 되지 않아도, 무언가를 이루지 않아도 당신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만으로 이미 그 자체로 충분한 의미입니다.
지금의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봐 주세요. 있는 그대로 수용해 주세요. 그것이 가장 강한 자비입니다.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욕망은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힘이 너무 강하면 우리는 그 안에서 방향을 잃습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많은 팔로워, 더 자극적인 사랑. 하지만 그 욕망을 이루어도 곧 또 다른 욕망이 고개를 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욕망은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다. 마실수록 더 갈증난다. 그래서 부처님은 적정을 강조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지금 이 상태를 평화롭게 받아들이는 것. 감사하는 마음이 욕망의 불을 식히고 그 마음이 평온의 물줄기를 엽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것을 이뤘고 지금도 충분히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비는 타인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나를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 삶의 중심에 두신 것은 언제나 자비였습니다. 하지만 그 자비는 먼저 자기 자신에게서 시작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는 타인을 사랑할 수 없다. 이 말씀은 이 시대의 모든 고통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관대하지 못한 사람은 다른 이에게도 쉽게 분노하게 됩니다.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말은 수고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지금 이 모습도 괜찮아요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을 누군가가 해주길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자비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베푸는 가장 작은 온기에서 시작됩니다. 이미 충분한 나로서 조용히 살아가는 법. 이제 부처님 말씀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대여, 무엇도 가지려 하지 말고 무엇도 되려 하지 말라. 그대는 지금 이 순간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중이니 우리는 무엇을 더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엇을 이뤄야만 의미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조용히 숨쉬고 지금의 마음을 바라보며 이대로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삶은 충분히 충만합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따뜻한 사람이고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며 이 세상에 존재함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사람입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보다 지금의 나를 수용하고 그대로 살아가 보세요. 바로 그때 마음은 편안해지고 삶은 향기가 됩니다.
마음은 모든 것의 뿌리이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 마음이 바르면 말과 행동도 바르게 흐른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마음이 흐트러지면 세상도 어지럽게 느껴질 것이다. 우리의 일상은 대부분 마음이라는 렌즈를 통해 해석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이는 평온하게 받아들이고 어떤 이는 깊이 괴로워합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상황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마음이란 참으로 변화무쌍합니다. 고요하다가도 순식간에 요동치고 온화하다가도 갑자기 날카로워지며 자비롭다가도 스스로를 찌르는 칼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 탓을 하며 괴로움을 정당화합니다. 그 사람이 날 힘들게 해. 이 상황이 나를 지치게 해. 이 일만 아니었으면 나는 괜찮았을 거야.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늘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그대의 고통은 밖에서 오지 않는다. 고통은 마음의 집착에서 생겨난다. 이 말이 처음에는 너무 냉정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원인을 밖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마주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 마음이 복잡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됩니다. 확실한 말, 확실한 약속, 보장된 관계, 흔들리지 않는 감정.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마음이 원하는 환상에 불과합니다. 삶은 불확실하고 감정은 흐르고 사람은 변합니다.
by black people.
그리고 그 모든 변화를 받아들이는 유일한 힘은 마음의 중심을 잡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오늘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지금의 내 괴로움은 바깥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왔다. 그러니 고요함도 나로부터 시작될 수 있다. 이 말은 회피가 아니라 책임입니다. 그리고 책임은 우리에게 선택의 자유를 줍니다. 나는 지금 평화를 선택할 수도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을 돌보는 일은 곧 삶을 돌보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몸이 아프면 병원을 찾습니다. 열이 나면 해열제를 먹고 상처가 나면 연고를 바르고 통증이 오면 즉시 휴식을 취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아플 때는 어떨까요? 마음이 상처받고 마음이 지치고 마음이 고요하지 않을 때 우리는 대부분 이를 참는 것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몸이 병들면 눈으로 드러나지만 마음이 병들면 침묵 속에서 부서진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마음을 돌보는 수행을 가장 먼저 강조하셨습니다. 명상, 계율, 절제, 관찰, 수용 모두가 결국은 마음을 다스리고 보살피기 위한 길입니다. 마음은 우리 안에 가장 깊은 아이와도 같습니다. 작은 말에 쉽게 상처받고 미소 하나에 쉽게 기뻐하고 예상치 못한 외면에 크게 무너집니다. 그런 마음에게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들어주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무엇이 힘든가? 나는 왜 그 말에 아팠을까? 나는 왜 그 행동이 나를 흔들었을까? 이 질문을 마음에 던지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자신에게 낯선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가장 따뜻한 친구가 됩니다. 사람은 누구에게 위로받기 전에 스스로에게 위로받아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누구도 그대의 괴로움을 대신할 수 없다. 당신은 지금 그 누구보다 고단한 마음을 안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마음을 억누르지 마세요. 부끄러워하지도 마세요. 지금 그 마음이 하는 말을 고요히 들어보세요. 나는 사랑받고 싶어요. 나는 편해지고 싶어요. 나는 그저 이해받고 싶었어요. 마음은 늘 그렇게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았을 뿐, 이제는 마음을 외롭게 두지 마세요. 그대의 마음이 그대를 따뜻하게 품는다면 세상의 바람도 더 이상 아프지 않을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마음의 연습. 나는 왜 그렇게 쉽게 화가 날까? 그 사람의 말이 왜 그토록 나를 뒤흔들었을까? 내가 진정으로 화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과 감정을 나누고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감정 중 하나가 바로 분노입니다. 분노는 마치 바람처럼 찾아오지만 폭풍처럼 휩쓸고 가기도 합니다. 그 순간은 통제할 수 없는 감정 같지만 사실 분노는 우리의 마음 상태가 만들어낸 반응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행동에 반응하는 것이 분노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동요되었기에 분노가 생기는 것이다. 그러므로 분노는 외부에서 오지 않는다. 오직 마음에서 일어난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노의 주인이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누군가의 말이 나를 흔들었을 때 그 사람을 미워하기보다 내 마음속에서 어떤 감정이 반응했는지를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그 말이 왜 나를 아프게 했지? 혹시 나도 그 말에 대한 불안이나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던 건 아닐까? 그 사람이 아니라 내 안의 감정이 먼저 깨어났던 건 아닐까? 분노의 뿌리를 찾아가는 일은 때로 괴롭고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남 탓이 더 쉬운 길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다시 강조하십니다. 그대가 분노를 놓는 순간 평화는 저절로 찾아올 것이다. 누군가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마음을 이기는 것이 진정한 승리이다. 분노는 즉각적인 반응이지만 그 분노를 어떻게 흘려보낼지는 충분히 선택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날 때 조용히 숨을 들이쉬어 보세요. 말을 하기 전에 가슴 속의 떨림을 먼저 느껴보세요. 그 짧은 멈춤이 당신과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마음의 무기 중 가장 강한 것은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이해하고 놓아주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매일 마음을 들여다보는 사람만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갖게 되는 지혜입니다. 마음속 두려움을 바라보는 법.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미래가 두렵고 사람이 두렵고 변화가 두렵고 실패가 두렵고 심지어는 나 자신이 두려운 순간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두려움을 외면하려 합니다. 두려움을 감추고 회피하고 무시하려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두려움을 마주하기 전까지 두려움은 그대를 지배할 것이다. 그러나 그대가 두려움을 바라볼 때 그것은 그림자처럼 사라지리라. 두려움은 어둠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 어둠 속에 갇힌 감정은 더욱 커지고 무겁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비추는 빛은 바로 깨어있는 마음입니다. 자신의 두려움을 부정하지 않고 나는 지금 두렵다. 이렇게 진실되게 인정하는 것. 그 순간 두려움은 우리 안에서 서서히 자리를 잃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두려움을 마주하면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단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을 받아들이는 용기, 그것이 진정한 강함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착각이다. 아직 오지 않은 것을 미리 걱정하는 것은 손에 들지 않은 돌을 들고 무거워하는 것과 같다. 지금의 두려움은 대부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상상입니다. 우리는 그 상상의 시나리오 안에서 수많은 고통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마음이 불안할 때 이렇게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지금 내 두려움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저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다. 나는 지금 여기 무사히 존재하고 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두려움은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함께 앉아 바라보면 됩니다. 그러면 그것은 잠시 머물다 자연스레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을 품고도 고요할 수 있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이제부터 매일 조금씩 연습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그 누구보다 강하고 그 누구보다 부드러울 수 있습니다. 비우면 채워진다. 내려놓음의 지혜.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가지라고 합니다. 더 많이 소유하고 더 많이 이루고 더 높이 올라가야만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레 삶을 채우는 일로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대는 이미 충분히 가득 찼다. 그러니 이제 비우라. 비울수록 가벼워지고 가벼워질수록 자유롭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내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답답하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피곤해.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더 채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휴식을 위한 여행, 기분 전환을 위한 소비, 감정을 덮는 새로운 자극들. 하지만 이미 우리의 마음과 머리는 과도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원하는 것, 걱정되는 것, 억지로 감추는 것, 잊고 싶은 기억, 붙들고 있는 관계, 말하지 못한 감정들까지 마음속을 가득 채운 이 무형의 것들이 우리의 호흡을 무겁게 하고 하루하루를 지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상태를 탐이라 정의하셨습니다. 탐욕은 단순히 물질에 대한 욕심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버리지 못하는 마음, 붙들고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탐입니다. 그리고 이 탐이야말로 우리 삶을 가장 무겁게 만드는 고통의 근원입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다. 사람들은 종종 비운다는 말을 포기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비움은 삶에 대한 포기가 아니라 쓸데없는 짐을 내려놓는 선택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누군가의 말 한마디를 며칠 혹은 몇 달씩 붙잡고 살아갑니다. 그 말이 왜 그렇게 날 찔렀을까? 나를 무시한 건 아닐까? 그때 웃지 말고 따졌어야 했는데. 그 기억을 계속해서 반복하면 우리는 다시 그때의 감정 속으로 몸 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놓는 연습입니다. 놓는다는 건 그 순간에 감정을 덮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본 뒤 조용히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물속에 흙이 섞이면 흙탕물이 되지만 그것을 가만히 두면 흙은 가라앉고 물은 맑아진다. 마음도 그렇다. 흔들린 마음을 억지로 멈추지 말고 있는 그대로 두라. 시간이 그대를 고요로 데려가리라. 우리가 할 일은 억지로 덮고 억누르고 제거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마음이 지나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내려놓음입니다. 욕심을 버릴수록 생기는 여유. 어느 순간 우리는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여야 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아갑니다. 나는 실망시키면 안 돼. 나는 늘 밝고 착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어야 해. 나 때문에 기분 상하면 안 돼. 이런 기준들을 만들고 그 틀 안에서 살아가다 보면 진짜 나의 감정은 점점 구석으로 밀려납니다. 그리고 마음속엔 어느새 불편함이 가득 차오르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타인의 시선은 물 위의 그림자와 같으니 쫓을수록 사라지고 놓을수록 드러난다. 진짜 나를 외면한 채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는 삶은 결국 나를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내려놓아야 할 것은 인정받고 싶은 욕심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욕심은 정말 필요한 것일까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보세요. 이 생각이 나를 더 평화롭게 만들고 있는가? 이 감정이 없어진다면 나는 더 가벼워질 수 있는가? 지금 이 욕심을 내려놓아도 나는 여전히 나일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아니오가 더 많다면 그 욕심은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입니다.
내려놓을수록 진짜 소중한 것이 보인다. 손에 무언가를 가득 들고 있는 사람은 더 이상 다른 걸 잡을 수 없습니다. 마음도 같습니다. 손을 쥔 채 살면 마음은 늘 긴장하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손을 펴면 비로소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삶에서 진짜 소중한 것은 손에 꽉 쥔 것 속에 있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바람, 따뜻한 눈빛, 조용한 저녁, 나를 바라보는 호흡. 그 모든 것은 비워진 순간에만 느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비울 때 진짜 채워지는 것은 마음이다. 채워진 마음은 탐하지 않고 놓아준 마음은 편안하다. 비워야 들리고 비워야 보이며 비워야 삶이 새롭게 느껴집니다. 지금 내 안에 무엇이 가득한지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조용히 놓아보세요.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소리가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래, 이 정도면 괜찮다. 지금 나는 이미 충분하다. 관계 속에서 상처받지 않는 부처님의 지혜. 인생은 관계의 연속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마음을 주고 함께 지내며 우리는 성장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는 쉽게 상처받고 때로는 아물지 않는 흔적을 남기기도 하죠. 왜 그 사람은 그렇게 말했을까? 나는 분명 최선을 다했는데 이런 상처는 도대체 언제쯤 잊혀질까? 관계는 우리를 행복하게도 하지만 가장 아프게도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관계에서 오는 괴로움을 세상 고통 중에서도 가장 조심스럽게 다루셨습니다. 왜냐하면 타인으로 인해 일어나는 감정은 스스로의 내면을 오랫동안 흔들기 때문입니다. 기대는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 된다. 부처님은 관계의 고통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대는 그대를 집착하게 하고 집착은 그대를 괴롭게 한다. 그러므로 사랑하되 붙잡지 말고 함께하되 소유하려 하지 마라. 우리는 좋아하는 사람일수록 더 많이 기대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나를 이해해줘야 해. 이 정도는 당연히 알아줘야 하지. 나는 이렇게 하는데 저 사람은 왜 나 몰라줘? 이러한 기대는 처음엔 정당해 보이지만 어느 순간 그 기대는 의무가 되고 그 의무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이 됩니다. 그리고 실망은 곧 분노와 서운함으로 이어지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랑이란 바라보는 것이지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다. 서로의 자유를 인정할 때 진정한 관계가 꽃핀다. 기대는 때로 나의 외로움을 상대에게 전가하는 방식이 됩니다. 나를 이렇게 해줘야 나는 괜찮아 라는 구조 속에서는 어떤 관계도 편안해질 수 없습니다. 따라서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은 나와 다르며 그 사람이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길 원하듯 나 역시 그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 말이죠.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집착 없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생각을 놓을 때 관계에서 자주 일어나는 괴로움은 내 마음을 몰라준다는 것입니다. 난 그저 위로받고 싶었을 뿐인데 왜 그 사람은 그렇게 무심할까? 나는 저 사람 마음을 다 읽어주려 애쓰는데 왜 나한텐 그렇게 냉정하지? 이 마음에는 상대방도 나처럼 느끼고 반응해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기준이 숨어 있습니다. 그 기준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부처님은 이것이 고통의 씨앗이 될 수 있다고 경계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그대의 것, 타인의 마음은 타인의 것. 그 두 마음이 꼭 같을 수는 없으니 다름을 인정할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온다. 사람마다 자란 환경이 다르고 표현 방식이 다르며 사랑을 주고받는 방법도 다릅니다. 내가 아픔을 말할 때 위로의 말을 원하는 사람도 있고 조용한 침묵 속에서 옆에 있어주는 걸 위로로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늘 왜? 라는 질문 속에서 방황하게 됩니다. 왜 저 사람은? 왜 나한텐? 왜 이렇게밖에 못해? 하지만 그 질문이 아닌 그럴 수도 있지. 저 사람도 나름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한 거겠지. 라는 수용의 말이 생기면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